채널 아케치, 이번 영상도 다른 곳에서는 볼 수 없는 내용을 소개해드리는 시간으로 철포, 즉 조총의 각 부분 명칭과 사격 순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조선군의 조총 사격 순서에 대해선 이미 김병윤 선생님이 1603년에 만들어진 조선의 신기 비결이라는 책을 바탕으로 네이버 지식백과 무기의 세계에 공개한 지가 오래됐습니다. 채널 아케치에선 일본의 사격 순서를 그림과 함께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림은 이순신세가 이진성 작가님이 맡아주셔서 그 어디에서도 볼 수 없는 퀄리티의 고증이 되었습니다. 저는 숟가락만 얹어서 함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철포 아시가루의 복장입니다. 곳곳에 아케치 가문의 도라지를 넣어서 묘사해 봤습니다. 이것이 사격을 위한 장비들인데 이 손에 두른 새끼줄 묶음이 화승입니다. 철포든 조총이든 총기를 구분하는 용어로는 화승총이라고 합니다. 격발하는데 불씨가 붙은 새끼줄, 즉 화승을 쓰기 때문에 화승총이라고 합니다. 화승은 일본말로 히나와라고 하고 화승총은 히나와주라고 합니다. 철포는 테포라고 하죠. 미스터 션샤인에는 심각한 고증 오류가 있는데 불이 붙어서 활활 타오르는 화승총이라든가 옆에서 한 발 한 발 불을 붙여주는 장면은 화승총에 대해 전혀 이해하지 못한 고증 오류입니다. 화승은 불 붙은 새끼줄이 아니라 불씨가 타들어가는 새끼줄입니다. 담배는 불을 붙여서 피는 것이지만 화염이 아니라 불씨가 타들어가는 것과 같습니다. 그리고 이 통은 탄환을 밀어주는 추진용 화약으로 우화구슬이라고 합니다. 몸에 걸고 있는 작은 통은 총열 내부 화약을 연쇄 폭발시키기 위한 점화용 화약으로 쿠치구슬이라고 해서 상대적으로 고운 입자의 화약입니다. 부싯돌이나 이런저런 소품을 넣고 다니는 가죽통을 도란이라고 하는데 그림에 묘사된 기구는 납탄환을 찍어내는 타마가타와 납탄환을 하나씩 넣게 해주는 오구, 가라스구찌입니다. 기본적으로 화약과 탄환은 따로 장전하는데 화약과 탄환을 함께 미리 넣어놓은 카트리지를 하야고라고 합니다. 서양에서도 이런 카트리지 방식을 널리 사용했죠. 대각선의 탄띠 같은 다스키 하야고를 몸에 두른다든가 도란 안에 넣었습니다. 이것은 꽂을 대로 부러질 우려가 있기 때문에 철포를 보관하는 가죽 주머니에 예비 꽂을 때까지 몇 개를 들고 다닙니다. 사격에는 이런 도구들이 필요합니다. 이 약상자처럼 생긴 것은 철포 용구나 탄환을 넣어 다니는 타마바코라는 것입니다. 도구의 용도별로 혹은 탄환의 크기별로 나눠서 운반합니다. 철포의 각 부분 명칭은 지루할 수 있으니 빠르게 넘어가겠습니다. 필요한 분들을 위해 영상 맨 뒤에 일시정지로 볼 수 있는 시간을 마련해 놓았습니다.
총구는 스구치, 총구 테두리는 코오지, 가늠자는 사키메아테, 중국풍으로는 쇼세이, 꽂을 때는 카루카, 사크조, 야고메, 타마츠에라는 말도 씁니다. 총가는 다이키, 총열은 츠츠, 고정목 구멍은 메쿠기아나, 가늠자는 마에메아테라고도 하고 모토메아테라고도 합니다. 중국풍으로는 쇼몽. 가늠자 가늠쇠의 단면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군대 경험이 있는 분들은 어떻게 조준하는지 바로 아시겠죠? 그리고 왜 중국에서 가늠쇠를 조성, 가늠자를 조문이라고 하는지도 바로 알 수 있습니다. 이 메아테는 켄토라고도 하는데 경상도 사람들이 말하는 겐또가 바로 이것입니다. 짐작이라는 뜻으로 쓰이지요. 기관부는 카라쿠리. 기관부의 명칭을 보면 화승을 통과시켜서 걸치는 구멍을 히나와 토오시노 아나, 용두를 히바사미, 하사미는 가위라는 뜻이고요. 점화용 화약을 올리는 곳을 히자라, 조선과 중국에선 화문, 약지, 외부판은 지이타, 쪽집게 모양 스프링을 케누키가네라고 하고 스프링 시스템 자체로서 하지키가네라고도 합니다. 히자라의 덮개를 히부타, 조선과 중국에선 화문계, 이렇게 기관부의 스프링 구조가 외부에 노출되어 있는 방식을 소토카라쿠리라고 합니다. 분해하면 이렇게 됩니다. 개머리판은 다이지리, 방아쇠는 히키가네, 방아쇠 울은 요우진가네, 원통형 총열 끝은 나사로 틀어막는데 꼬리 나사라고 비센이라고 합니다. 나사는 일본말로 네지라고 하는데 다른 건 웬만큼 카피가 됐는데 두 가지가 카피가 안 됩니다. 화약 그리고 총신 카피가 힘들어요. 철봉을 먼저 하나 만든 다음에 철봉을 얇은 철판으로 두 번 감는 방법이었는데요. 포르투갈 상인이 그걸 가르쳐주는 거예요. 이런 건 얼토당토하지 않은 이야기입니다. 일본에서 철포 전래 이야기는 워낙 유명한 것이고 그 이야기 속에서 일본 장인들이 만들지 못한 건 총열의 뒷구멍을 막는 나사입니다. 이런 이야기는 철포기가 출처로 타네가시마의 영주 타네가시마 토키타카는 대장장이들에게 철포를 보여주고 같은 물건을 만들라고 시켰지만 대장장이들은 철포의 나사 만드는 법과 그 바닥 막는 법을 알 수 없었다. 누군가는 내지라는 단어를 드라마 한자와 나오키를 통해 알았겠지만 저는 이 철포 이야기로 내지를 알았습니다. 장전은 타마고메라고 하는데 먼저 사전 단계로 조선의 신기비결에선 세총이라고 하여 총열의 청소부터 시작하는데 일본 쪽 책에선 이 부분의 언급이 생략되어 있습니다. 이미 청소가 됐다고 보는 거죠. 반면 총구 확인 작업을 거론한 경우가 있는데 히부타를 열고 총구를 후후 불어서 히자라의 구멍에서 공기가 나오는지 확인합니다. 총열 내부와 외부가 잘 연결되었는지 확인하는 과정입니다. 막혀있으면 불발됩니다. 그리고 신기비결은 중국식 용어에 맞춰서 썼는데 이 용어는 에도시대 철포 유파의 책에도 일찍 반영됩니다. 총구로 탄을 밀어낼 추진용 화약인 우아구수리를 넣습니다.
신기비결에선 하화약, 이후 병기된 한문은 신기비결의 표현입니다. 우아구스리는 타마구스리라고도 합니다. 신기비결에선 이 추진용 발사용 화약을 신약이라고 했습니다. 중국식 용어로는 총약. 탄환, 그러니까 다마를 넣습니다. 탄환을 보관하는 카라스구치에서 탄을 뺍니다. 납탄은 나마리다마라고 하고요. 신기비결에서는 이 다음에 밀폐를 위해 종이를 밀어 넣는다고 했습니다. 밀폐는 위력이 증가하므로 결국 명중도도 높아지겠죠. 지금도 사격장의 화승총에선 시간적 여유가 있으므로 탄환을 꼭 천에 싸서 망치로 때려 넣습니다. 일본 쪽 책들에는 그런 설명이 부족하지만 신기비결이 만들어진 시기나 조선이 항해로부터 열심히 조총을 익힌 정황을 보면 이후 언급되는 신기비결의 상황이 일본과 별반 다르지 않았을 것입니다. 카트리지 방식인 하야고를 사용할 경우 화약과 탄환을 넣는 과정은 한 번에 해결할 수 있으며 화약의 양을 재는 과정도 생략됩니다. 편리하고 빠른 사격이 가능한 것이죠. 조선에서는 죽관이라고 했습니다. 사진은 키슈번 어용철포장인 12대째인 데키 카나리씨가 집안 전래의 하야고를 소개하는 장면입니다. 전시관의 유물은 그럴듯한 모양의 옷칠까지 되어 있지만 조선전쟁 생중계의 김원철 작가님의 죽관 요대 그림과 그 후에 만들어진 남한산성에 나오는 장면처럼 실전에서 쓰인 물건이니만큼 이렇게 단순하게 제작되었을 것 같습니다. 일본에선 요대가 아니라 앞서 언급한 대로 비껴서 맨 탄띠형 카트리지를 타스키 하야고라고 했습니다. 화약과 탄환을 카루카로 밀어넣고 쑤셔서 다집니다. 가루 화약을 고정시키는 과정이기도 하고 다져서 폭발력을 높입니다. 신기비결은 화약을 넣고 꽂을 대로 쑤시고 납탄을 넣고 다시 꽂을 대로 쑤시는 방법으로 되어 있습니다만 일본의 책이나 시연은 대개 이처럼 화약과 탄환을 차례대로 넣고 한 번에 쑤십니다. 히자라를 덮고 있는 히부타를 엽니다. 총열 내부와 작은 구멍으로 연결되어 있는 히자라, 즉 불접시에다 점화용 화약인 구치구스리를 넣습니다. 이 총열 내부와 연결된 점화용 구멍을 히아나라고 하는데 구치구스리는 히자라에서 그 히아나로 흘러 들어가야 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고운 입자의 화약입니다. 중국식으로는 이걸 선약, 히아나를 화문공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우아구스리와 구치구스리는 별도의 용기에 담아서 휴대하고 용기의 뚜껑이 계량컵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이 다음에 신기비결에선 총을 흔들어서 점화용 화약과 추진용 화약을 섞는 과정이 따로 있습니다. 일단 히부타를 닫고 미리 불을 붙여둔 화승, 즉 히나와를 후후 불어서 불씨를 살립니다. 가루 화약이기 때문에 떨어지거나 바람에 날리는 걸 최대한 막기 위해 히부타를 열고 닫습니다. 화승의 불씨를 계속 살려야 할 땐 화승을 손에 쥐고 빙빙 돌리는 방법이 있습니다.
히나와를 용두, 히바사미에 끼우고 겨눕니다. 화승따발은 왼쪽 팔에 말아서 끼는데 격발 시 용두에서 떨어져 날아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주의해야 합니다. 이렇듯 격발 시 히자라와 히아나에서 화염이 거세게 뿜어져 나오기 때문에 과밀한 집단 사격은 의외로 곤란합니다. 다시 히부타를 엽니다. 조선과 중국에서는 이 격발구멍 시스템을 화문이라고 하며 화문의 뚜껑을 여는 것을 화문을 연다 라고 했고, 일본에서는 뚜껑에 초점을 맞춰서 히부타를 긋는다, 자른다 라고 하는데 싸움이나 경쟁 등을 시작한다는 관용적 표현으로 널리 쓰입니다. 신기비결에선 명령을 듣고 화문을 연다고 했는데 일제사격을 전제로 했겠죠. 마지막 조준, 즉 네라이를 끝내고 방아쇠를 당깁니다. 히자라의 쿠치구스리에 불이 붙고 그것이 총열의 작은 구멍인 히아나를 타고 총열 내부의 우하구스리를 연쇄 폭발시켜서 탄환이 앞으로 날아갑니다. 일본이 부싯돌 방식의 수발총이 아니라 끝까지 화승총을 고집한 이유로는 개인의 목표 사격과 그에 따른 명중률을 중시해서, 일본의 부싯돌은 점화력이 약해서 부싯돌 장치에 필요한 태엽 장치가 생산 보급되지 않아서 등이 꼽힙니다. 서양은 속도를, 일본은 명중도를 선택했다 라는 말도 있고요. 화승 방식의 격발이 스프링의 충격이 아니라 불씨를 화약에 갖다 대는 소프트 터치 방식이고, 무거운 총신이 반동을 흡수한 점 때문에 명중 정밀도가 나쁘지 않았다고도 합니다. 이 그림은 17세기 중엽에 성립한 잡병 이야기라는 책의 삽화로 군졸인 왼쪽 테포 아시가루와 철포 분대장인 오른쪽 테포 코가시라의 대화 장면입니다. 코가시라는 지휘용 막대기와 여분의 불씨를 들고 다닙니다. 목에 식량 같은 것들을 염주처럼 걸치고 있네요. 주인 사무라이의 개인 철포를 맡은 잡병의 모습입니다. 오른쪽 인물은 일반 철포라서 허리춤에 칼처럼 끼울 수 있었지만 왼쪽 인물은 대형 철포라서 끈으로 멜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렇듯 철포는 다양하게 파지하였는데 어깨에 걸칠 때는 현대와 다르게 왼쪽으로 걸쳤습니다. 오른쪽으로 걸치면 기관부 혹은 화승의 불씨가 몸 안에서 걸그적대기 때문이죠. 여러분이 익히 잘 아시는 일본도, 즉 카타나는 칼날이 위로 향하게 허리에 찹니다. 그런데 철포 아시가루의 경우 그렇게 차면 이런 앉아싸, 무릎싸 자세에서 칼이 심하게 걸리기 때문에 반대로 돌려찹니다. 이렇게 도보용 카타나를 기마용 타치처럼 칼날을 아래로 해서 차는 것을 텐진자시라고 합니다. 이번 영상은 이것으로 마무리하고 각 부분 명칭에 대해서 다시 나열하도록 하겠으니 필요하신 분들은 일시정지로 봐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도 여러분들이 잘 들어본 적 없는 이야기들로 채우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